네. 그래서 지지 환경은 그 사람이 뭘 끌어안고 살아야 되는 가장 근접한 어떤 그 생활 환경이다, 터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죠. 여기에 직업이 변하는 건 뭐냐면 대운에서 지지를 어떻게 바꿔주느냐예요. 지지의 글자, 어떤 글자에 영향을 주면서. 예. 그 다음에 이제 그 글자가 갖는 경제적인 보상 요소가 상승작용을 일으키느냐, 하강작용을 일으키느냐. 예, 이것이 또 그 다음 해석인자가 되는 거고요. 그래서 제일 먼저 관찰하는 것이 뭐라고요? 지지 환경이고, 두 번째가 뭐냐면 <clears throat> 팔자에 없는 거예요. 없는 거. 팔자에 없는 거. 무자 환경에서 첫 번째가 오행이죠. 오행. 그 다음에 육친. 예. 그래서 오행적으로 빠져있다는 것은, 예, 그것을 필요로 하는 경우에 대체로 상승작용을 많이 일으켜요. 그런데 이제, 예, 보통 우리가 너무 <clears throat> 오행에 없는 것, 없는 것을 채우는 걸 무조건 답이다 생각하면 안 된다니까요. 예. 이게 오행적으로 없는 것을 채워준다는 것은 대체로 중화를 이루어주는 중요한 조건인데 그 자체가 직업이 되는 것은 아니다. 그렇죠. 예. 그러니까 예, 껌도 뭐가 있다고요? 예, 급수가 있고 종류가 다 다르다니까요. 예. 그렇게 껌도 무슨 껌? 풍선이 되는 껌은 풍선껌, 그죠? 예? 그 다음에 설탕이 안 들어간 껌도 있죠. 예? 그런 여러 가지, 그렇죠. 예. 여러 가지 종류의 그, 예, 껌을, 껌을 가짐으로써 이걸 묶어서 그냥 껌 이렇게 해도 되지만 실제로는 용도는 굉장히 다양한 거죠. 그러니까 직업 형태라는 것도 마찬가지. 소재가 비슷하더라도, 소재가 비슷하더라도 똑같은 물장사라도 어떻다고 예. 예, 음식도 수십 가지고 물도 수십 가지다 이거죠. 예, 예. 말 그대로 수돗물 장사도 뭐예요? 물장사예요. 그죠? 수자원공사라고 있습니다. 예. 알고 보면 이 물장사예요. 그죠? <laughs> 완전 물값을, 물값으로 살잖아요. 물을 만들어가지고, 그죠? 그리고, 예, 소위 우리가 뭐 술장사도 물장사를 친다는 거예요. 술장사도. 근데 완전히 내용은 다르죠. 또 이것으로 이루어지는 동작이 다르죠. 예. 자, 그래서 오행으로 묶으면 이런, 예, 뭐 어떤 포괄성인, 포괄성을 너무 부여함으로써 뭘, 개별성을 잃어버린다. 그죠? 예, 이게. 자, 그래서 오행적으로 무엇이 해결하냐. 그럼으로써 그 사람 전체, 삶의 전체 양상을 먼저 파악해야 되고, 그 다음에 육친이 이제 해석에서 굉장한 기초가 돼요. 이게. 그래서 육친이 없는 것, 이게 아주 결정적으로 그 사람의 직업 환경이라는 거예요. 예.
팔자에. 뭐 이제 이 다음 편에 어차피 육친이 없는 건 한데, 이걸 봄으로써 무엇을, 무엇을 보지 않고도 보통 우리가 텍스트에서 말하는, 예, 격용이죠. 그죠? 예, 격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월지와 우리 관계를 함으로써 제일 영향을 많이 주는 형태, 육친, 이런 것을 따져보는 것인데, 예, 격에 의한 것이 이 격용설에 의해서 그 사람의 어떤, 어, 특성을 갖다 파악하는 건 한 세 번째 환경이라니까요. 세 번째 환경. 예. 그 다음에 이제 격을 따진 데서 월지를 삼기 어려울 때는 대체로 왕자죠. 그죠? 왕자. 예. 팔자 내에 무시할 수 없는 강한 글자. 강한 글자는 뭐냐면 그 자체로 하나의 격이다, 이거예요. 이렇게. 강한 글자라는 것은 뭐냐면, 예, 달팽이도 어디에? 사막의 달팽이와 사막의 달팽이에도 뭐는, 뭐는 뜨고요. 해는 뜨고. 그죠? 그 다음에 논두렁의 달팽이에게도 해는 뜬다. 이거예요. 예, 말 그대로 사시의 운행은 똑같이 오행적으로 부여되지만 자기가 이미 부여받고 있는 기본적인 환경, 사막의 달팽이와 논두렁의 달팽이, 이걸 생각하시라니까. 삶의 내용은 엄청나게 다르다는 거죠. 예. 똑같은 봄, 여름, 가을, 겨울을 지나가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보통 이제 이거 우리가 격용으로 묶어버리는 것은 무엇으로 육친에 의한 어떤 그 간섭자, 가장 강한 간섭자만 가지고 그 사람을 막 규정을 자꾸 지으려는 거예요. 달팽이 맞다 이러면서. 맞아요. 전 달팽이에요. 예? 그 논두렁 달팽이하고 사막 달팽이 둘 다 달팽이는 맞다 이거예요. 그러나 이 사, 이 두 달팽이의 삶의 내용은 완전 다르다 하는 거죠. 예.